어, 얼 있다, 얼. 아, 아닌가?
자기야 기상.
And I don't want to hold you, and I don't want to kiss you, and I don't want to have you,
보자.
and I don't want to miss you. Don't want to flatter yourself or to be a prize on your shelf.
나갈 준비 완료.
But away for hours in the rain, even if we should meet again.
가자.
맞아, 오늘 열어. Back tomorrow. 유후!
아, 바다 냄새 짠내 난다, 짠내.
짠내 투어.
차로 30분을 달려온 곳은 어촌마을 리치몬드의 스티브스톤입니다. 여길 왜 아침부터 왔냐? 가게도 안 열었는데. Spot prawn. 새우 중에 점박이 모양 종이 있는데 그게 이제 spot prawn이래요. 아, 한 2년?
되겠다.
3년 만에 오나? 2년 만에 오나?
2년이지, 작년에 한 번.
언제 온지 기억도 안 난다. 자, 여기에 배가 들어와요, 배가.
오, 다행이다. 배가 하나밖에 없나 보다, 지금 들어온 게.
아, 기대됩니다. Spot prawn.
배 들어오는 시간이 다 조금씩 틀려가지고. 사도 되네.
지금 배가 한 대밖에 안 들어왔나 봐요. 너무 일찍 온 거 아니야? 아니야. 어? 저 새우 산 거지, 맞지?
어.
Spot prawn. 원래 1파운드에 한 20불 정도 하거든요. 근데 3파운드에 50불에 판다고.
Good morning.
Good morning.
Morning.
Would you like the 3-pound special?
How much is a 5 pound?
5?
Yeah.
How much is 5?
90.
90.
90.
So it's regular
아, 1 pound 4 20.
100.
아하.
Pay 100, you get
You save $10.
아하.
And you're lucky you're here now because there'll be a 4-hour lineup later. And then we sell out. 1 o'clock.
Wow.
3, 3 or one bag.
3 pounds in another bag?
Yes.
Yeah.
Perfect.
Cash로 할까?
Oh, maybe I could put it down there. Oh my God, that's so cute.
Yeah. Yeah, really? Yeah. <laughs>
Did you get your send?
음.
Email sent for your receipt.
Okay, thank you.
Okay, thank you.
Thank you so much.
Enjoy.
Yeah. 진짜 많이 샀다. 아, 너무 맛있겠다.
이게 지금 50, 50, 100달러어치예요. 100달러. 6파운드.
그동안 외식 못했던 거 오늘 Spot Prawn으로 <laughs> 풀어보세요.
부인이 저도 마찬가지고 그 해산물을 엄청 먹고 싶어 했는데 근데 못 먹었거든요. 정말 가끔 뭐 Dungeness crab 사 먹고 그동안 해산물 못 먹은 거를 오늘 회포를 풀려고 합니다. 오, 살았다, 살았다.
엄청 움직여. 우와.
살았네. 우와.
당연히 살았죠. 봐봐. 진짜 spot이 있네. 저 하얀색 점이.
아, 그러네. 아, 그래서 spot prawn이구나. 와, 와, 큰데 귀엽다, 얘.
엄청 커. 그지?
눈 왜 이렇게 커?
눈 튀어나왔어, 지금 열받아서.
와, <laughs> 크다.
어, 알 있다, 알. 아, 아닌가?
어.
아, 지금. 아, 지금. 아, 깜짝이야. 샀어.
배가 좀 들어왔네. 원래는 여기 배들이 7시에 오픈을 해. 그래서 이제 막 판매하려고 준비하네. 아, 사시미로 먹을 수 있대, 이것도.
여기 생선.
지금 몇 시지? 지금 7시 50분이네?
근데 배들이 이제 그때그때 틀린 것 같아. 아, 좋아. 너무 행복해.
응?
행복해, 행복해. 이거는 오늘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이거는 내일 먹어도 되고, 그 다음에 새우장 만들 거야.
응.
간장 새우장.
맛있게 요리해 주세요. 뭐 먹는 거지? 생선인가?
생선 뼈도.
저기 기억해?
어, 내가 좋아하는 곳인데.
어? 블루카누 저기서 밥을 먹었었지 우리가.
맥주 마시기 딱 좋은데.
해가 질녘에 어? 노을 보면서 저기서 밥 먹었잖아. 어디 내 말 듣니? 어디 가니?
아니, 파조스.
어.
안 열었겠지?
안 열었겠지. 한번 가봐. 혹시 모르니까.
아, 너무 맛있는데. 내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피쉬앤칩스. <laughs> 너무 좋아. <laughs>
울먹일 정도로 이렇게 해산물을 좋아하는 흥부인인데
아, 나 진짜 너무 좋아.
3파운드 샀으면 또 울었을 거예요. 얼마 안 된다고. <laughs> 닫았다, 닫았다. 파조스라고 이제 피쉬앤칩스 파는 곳인데 저희가 유명해요. 맛있고. 근데 지금 이른 아침이라서 아직 오픈을 안 했네요.
오랜만에 steveston 왔는데 또 이것만 사고 가자니 좀 아쉬워.
그치.
어.
지금 그게 더 우선이야. 그게 살아있을 때 파닥파닥 거릴 때 진짜 생새우를 회로 딱 먹는 오늘의 우선순위, 빵순위, Spot Prawn. 내 표정 안 보이지?
어.
<laughs>
<laughs> 조심해, 조심해.
따고! 너 진짜, 야, 삐죽하다 얘 진짜.
어.
꼬리, 오, 삐죽하네. 가시네, 가시.
<laughs> 좋지. 되게 뿌듯하지.
아니 이거 이렇게 생긴지 몰랐거든. 그리고 크기가 이만한지도 몰랐고 되게 그냥 작은 새우인 줄 알았어, 빨간 새우.
아, 얘네 잡는 거. 어. 아, 아.
근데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지.
어. <laughs>
그래갖고 잠을 설쳤어.
아니, 진짜?
잠 제대로 못 잤어. 계속 깼어. 새벽에 6시 한 20분에 눈이 붕 떠졌어.
진짜? <laughs>
<laughs> 오, 우와, 우와, 잘한다 자기. 우와,
그냥 이렇게 하면 돼. 난 비누방울 마법사?
나도 해볼래. 나 이거 처음 해보는 거야.
진짜?
우와, 많이 나온다. 우와, 우와, 계속 나와. <laughs> 오, 얘 쌍.
<laughs> 재밌지?
오, 봤어?
못 봤는데.
오, 갈랐어, 갈랐어. 내가 갈랐어. 자,
다시 한번.
나의 칼을 받아라.
우와, 예쁘다.
왜 이렇게
애쓴다. 닌자 같아, 닌자. 닌자 어쌔신.
My name is 흥서바.
재밌다.
재밌네.
이제.
아, 진짜 우리가 일찍 오긴 했다. 이제 사람들 막 오기 시작한다. 찍으면 가만히 있고 가만 냅두면은 파닥파닥거리고. 얘네 지능이 높나? 이봐 이봐, 안 만지니까 파닥거리는 거 봐.
만지니까 파닥거리지 않고?
<laughs> 아, 막 보기만 해도 웃음이 나와. 아, 빨리 먹고 싶어. 새우탕?
농심탕.
이야, 소금구이라니. 안 쎄?